안녕하세요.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. 오늘은 이산수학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, 이 이산수학 문제는 좀 약간은 당황스러운 문제인데요. 왜 그런지 어, 살펴보겠습니다. 크기가 어, 백일 킬로바이트, 백오십 킬로바이트, 이백 킬로바이트, 이백오십 킬로바이트, 삼백 킬로바이트인 다섯 개의 파일 용량이 각각 천사백사십 킬로바이트인 같은 색이 구별이 안 되는 세 장의 그 플로피 디스켓에 저장하려고 한다. 일단 여러분들 킬로바이트라는 거 별로 요즘 들어본 적, 보신 적 없죠? 그죠? 어, 그 그냥 일단은 단위입니다. 단위. 제가 문제 풀이 끝나고 약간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거 뭔가 용량을 나타내는 단위니까 더 해지는 거겠죠. 그죠? 그런데 얘네들을 이제 그 뭔가 용량이 천사백사십 킬로바이트 이런 디스켓이 있는 모양이, 디스켓이란 말도 요즘 잘 안 쓰죠. 그죠? 네. 그러니까 유에스비 메모리 같은 겁니다. 네. 거기다가 이제 집어넣는데요. 어, 얘네를 다 합쳐도 저게 안 돼요. 그죠? 백, 백오십, 이백, 이백오십, 삼백. 이게 뭐 등차 수열인가요? 등차 수열이니까 어, 사백 곱하기 오 나누기 이. 한 천이죠. 이게 천 킬로바이트니까 이게 천사백사십보다 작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다섯 개의 대상을 결국은 어, 세 개의 구별되지 않는 대상에다가 대응시키는 겁니다. 어, 다섯 개의 대상을, 다섯 개의 구별되는 대상을 어, 세 개의 구별되지 않는 대상에다가 대응시키는 거예요. 자, 이런 거는 뭐, 뭔가요? 어, 분할이죠, 분할. 세 부분으로 분할하는 거예요. 세 부분으로 분할. 분할하는 거는 A, B, C로 분할, 분할 하나, C, A, B로 분할 하나 같죠. 그러니까 뭐냐면은, 어, 순서는 구별 안 하는 거예요. 네. 그러면 우리가 그 경우의 수를 나타내는 수가 뭐가 있었는지 어, 떠올려 볼 수가 있죠. 바로, 어, Stirling number입니다. 그렇죠? 어, N, K가 어, 어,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정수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랬을 때, 어, S의 N, K는 이거는, 어, 우리가 그 N개 대상을 N개 대상을 K개 집합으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예요.
경우의 수. 분할은 정의가 뭐였냐면은 공집합이 아닌 걸로 분할하는 거예요. 근데 다만 단 에스 제로 제로는 별도로 에스 제로 제로는 일로 정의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얘가 이제 어떤 성질이 있었느냐? 얘를 이제 계산을 하려고 그러면은 뭔가 점화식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? 얘가 가지고 있는 점화식 중에서 제일 사용하기 편리한 걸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뭐냐면, 어, 자, 에스엔케이를 그 n과 k가 둘 다 일 이상인 경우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근데 이게 n개 대상을 k개 집합으로 분할을 하려고 하니까는 일단 n이 k 이상은 돼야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n이 k 이상인 경우를 보겠습니다. N이 k 이상인 경우. 자, 이때 우리가 n개 대상을 이렇게 놓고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엔 마이너스 일 번째, 그리고 n번째 대상 이렇게 놓고 얘에 주목을 해볼게요. 그래서 둘로, 경우를 둘로 나뉘는데 뭐냐면은 분할에 n이 있는 경우, 이게 존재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얘가 있으면 이제 남은 분할의 원소는 몇 개예요? 남은 분할의 원소는 어, 케이 마이너스 한 개죠. 케이 마이너스 한 개니까 여기는 일단은 s에 뭔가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야 되겠고요. 그리고 하나를 썼죠. 하나 썼으니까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야 되겠어요. 두 번째는 이제 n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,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걸 빼고 먼저 분할을 합니다. 이걸 빼고 먼저 분할을 한다는 건 에스엔 마이너스 일에 k 이런 분할을 한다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? 이 중에서 하나에 넣는 거예요. 그러면 얘를 어디에, k개로 분할이 돼 있어요, 지금. 얘를 여기다 넣는 거랑 얘를 여기다 넣는 거랑 얘가 같이 있는 동료들이 달라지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 각각이 다 다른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S의 엔케이는 얘는 어떻게 되느냐? K가 일 이상일 때요. 일 이상일 때 이것이 어, S의 그 엔 마이너스 일, 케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K 곱하기 S의 엔 마이너스 일, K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저거는 물론 K가 일, N이 일일 때도 성립하는 거고요. K가 일, N이 일일 때는 그냥 일이 나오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에스 제로 제로를 일로 정의를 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.
어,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뭘까요? 다섯 개의 대상이죠. 다섯 개 대상을 세 군데에 넣는 겁니다. S에 오, 삼이죠. 이걸 바로 계산하는 것도 만만치 않으니까 쪼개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S에 사, 이에다가 더하기 어, 삼 곱하기요. 삼 곱하기 S에 어, 사, 삼이죠. 자, 이제 요거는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자, 네 개 대상을 둘로 나누는 거예요. 네 개 대상을 둘로 나누는 거는 이 네 개에서 두 개, 그, 이 네 개에서 부분집합 하나를 빼, 뽑으면 되죠. 그래서 경우의 수가 총 몇 가지냐면은 부분집합의 개수, 일단 이의 사, 이의 나제, 어, 이의 사제곱개입니다. 근데 그 중에서 분할은 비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공집합이 생기는 두 개를 빼야 돼요. 그러니까 하나도 안 뽑아도 안 되고요. 전체를 다 뽑아도 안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제외를 해주겠어요. 근데 여기서 A, B, C, D 이렇게 분할하는 거하고 C, D, A, B 분할하는 거하고 똑같죠. 두 개씩 중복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나누기 이. 그 다음에 이제 네 개를 세 개 대상에다 집어넣는 거는요. 네 개를 세 개 대상에다가 세, 그 세 군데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어, 비둘기 집의 원리에 의해서 두 개가 들어가는 곳이 반드시 한 군데 존재하게 되죠. 그죠? 그리고 세 개가 들어가는 곳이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두 개 하나 하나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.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하면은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그래서 이의 네 제곱이 십육, 어, 이의 세제곱 빼기 일이네요. 칠 더하기 삼 곱하기 사 씨 이는 육이니까 이십일 해서 이십팔, 스물여덟 가지 어, 경우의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우리 경우의 수 한번 구해봤고요. 이 킬로바이트라는 거는 자, 여기 보시면 이 디스켓, 디스켓이라는 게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거 보신 분 계세요 혹시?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긴 거에 이게 속에 들어있는 게 이게 자기 테이프예요. 자기 테이프가 이렇게 여기 저, 들어가 있어요. 요거 자기 테이프고 이 옆에 있는 게 플라스틱이에요. 그 플라스틱 요거 싸고 있고, 요거 컴퓨터에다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뭔가 기록을 하고 하는 건데, 요거 하나에 여기는 한 삼백 몇십 킬로바이트밖에 안 들어가요. 요거는 일 점 이 메가바이트, 요거는 일 점 사사 메가바이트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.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용량이냐면은 어, 그 일 바이트가 글자 하나가 해당하는 게 일 바이트예요. 팔 비트. 팔 비트가 일 바이트고요.
그리고 이제 천이십사 바이트, 한 천자 정도가 모여야지 이게 천이십사 바이트가 그 일 킬로바이트예요. 일 킬로바이트. 천자면은 한, 한 줄 정도 되나요? 텍스트로? 이런 게 한 천 줄 정도 모여야지 일 메가바이트. 이게 천이십사, 천 곱하기 천이십사를 하게 되면은, 천이십사를 하게 되면은 이게 일 메가바이트가 돼요. 예. 이게 정말 얼마, 얼마 안 되죠. 여러분들 메가바이트는 이제 아, 아실 거예요. 여기다가 천이십사를 곱해주면은 일 기가바이트가 되죠. 일 기가바이트. 요즘 하드디스크 용량이 거의 한 테라바이트 정도 되나요? 일 테라바이트가 되려면 여기다 다시 천이십사를 곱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대충 한, 아, 백만 개. 그러니까 저런 거 한 백만 개 정도가 있어야지 요즘 쓰는 하, 하드디스크 하나 정도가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저런 디스켓에다가 영화 한 편을, 영화 한 편도 일 기가바이트 정도 되나요? 그, 그거를 갖다가 저런 거에다가 나눠서 담으려고 그러면 저런 거 한 천 장 정도 있어야 되고, 그 영화 한 편 보는 동안에 천 번을 갈아 껴야 되는 겁니다. 네, 그냥 말도 안 되죠. 이런 시대가 있었습니다. 이게 몇 년도 문제죠? 이게? 이천이, 이천이 년도만 하더라도 이거를 실제로 여러분들 그 학교의 매점 이런 데서 팔았어요. 레포트 제출할 때 저기에다 넣어가지고 제출하고 <laughs> 이렇게 했었습니다. 예, 어, 옛날 이야기네요. 네, 마치겠습니다.